어, 안녕하세요, 벤티입니다. 어, 한국에 좀 들어갔다가 너무 추워가지고 다시 나왔는데요. 어, 여기 베트남 너무 좋아가지고 또 이렇게 탐방을 왔습니다. 예전에 한번 제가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요. 칠박스라는 곳에서 또 하나의 어, 호텔을 만들었더라고요. 그래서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제가 또 한번 이렇게 탐방을 왔습니다. 여기는 칠스윗이라는 곳이고요. 어, 스위트 어, 룸의 어떤 그런 의미로 사용한 것 같습니다. 어, 이렇게 한번 제가 탐방을 보여드릴게요. 쭉 보시면 이게 저는 어, 지금은 오픈 프로모션을 해서 만 오천 원에 예약을 한 곳입니다. 만 오천 원에 이런 방을 구할 수 있다라는 게 다낭에서는 가능한 일이고 실화입니다. 이게 바로 이렇게 보시면은 쭉 방이 상당히 큽니다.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크고, 어, 커튼도 상당히 마음에 들어요. 이렇게 하늘하늘하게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, 어, 암막 커튼 같은 경우에도 또 원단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쭉 view는 아직 사실 여기는 많이 공사장이 많습니다. 어, 다낭은 계속 공사 중인데요. 저 멀리에는 좀 바다가 보이는데 만 오천 원에 뭐 이 정도 view면은 정말 저는 최고 만족합니다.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, 어, 필로우라고 그래야 되나요? 그런 것도 뭐 많이 있고요. 여기 마크가, 어, 이렇게 걸어 놓는 거 있잖아요. 그 마크를, 어, 형상화한 것 같아요. 이렇게 보시면은 이쪽에 또, 어, 캡슐 커피도 이렇게 있습니다. 웬만한 곳에는 캡슐 커피가 없어요. 거의 지 세븐 커피만 이렇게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는, 어, 이렇게 캡슐 커피도 있고요. 뭐 티비, 스마트 티비 형식으로 돼 있어서 베트남은 그런 게 좀 잘 돼 있더라고요. 한국의 호텔에서는 사실 연동을 해서 뭐 할 수 있는 호텔이 아주 고급이라도 사실 좀 없는데요. 어, 여기는 뭐 조그만 호텔들도 티비들이 다 이렇게 자신이 보고 싶은 유튜브 같은 것들을 연결해서 볼 수 있더라고요. 그리고 옷장도 이렇게 크게, 어, 되어 있습니다. 공간도 넓고요. 뒤에 보시면은 뭐 금고도 이렇게 있고요. 어, 한 번씩 이렇게 호텔들 보면은 이렇게 문이 없이 이렇게 그냥 커튼으로 되어 있는 곳들이 있더라고요. 근데 뭐 나름 컨셉인 것 같고요. 저기 보시면 골드 컬러로 이렇게 좀 컨셉을 만든 것 같아요. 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내부에서도 이게 샤워기가 골드예요. 좀 독특하죠. 그리고 수건도 이렇게 골드 컬러로, 이쪽은 이런 것들을 좀 신경을 쓴 것 같아요. 골드 컬러로 포인트를 줘서 화장실이 상당히 생각보다 좀 크다는 느낌, 그리고 간단한 어메니티들이 이렇게 있습니다. 어, 칠스윗이라는 곳이고요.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오픈 특가로 만 오천 원에 어, 예약을 한 곳이고 아마 곧 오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너무 컨디션도 좋고요. 어, 위치도 위-, 미키베치 비치 바로 근처에 있습니다. 어, 칠박스에 가보고 칠박스가 마음에 들었다면 이곳도 아마 마음에 드실 겁니다. 이상 벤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